완전 개딸이네. <laughs> 자, 당분간이 아니라 영원히 개딸은 끝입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직무 복귀하는 순간 개딸은 개집으로, 이재명은 깜빵으로, 탄핵 무효! 탄핵 무효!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공산당이 싫어요! 아, 여러분들, 잘 들리십니까? 네, 너무 감격스러워서 저도 중간에 놀랐습니다. 저도 현장에 있었는데, 정말 눈물이 안 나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이 한남동에 다시 올 수 있으리라고는, 언제 올 수 있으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하나님께 감사하고 전광훈 목사님과 신의 한수와 또 주옥순 대표님, 안보시민단체, 또 이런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감사드리며 애국자 여러분들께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대통령님을 저희가 함께 지켜야 한다고 하면서 모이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승복 순국사님의 정신, 대한민국의 근본 정신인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이 정신과 함께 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대통령님이 석방이 되시고 복귀를 하셔도 앞으로 우리가 계속 싸울 수 있는 그 싸움의 원동력이 바로 이승복 순국사님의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이 현장에 나온 2030 청년들뿐만 아니라 우리 어린아이들 보면 우리 이승복 순국사님이 바로 그렇게 용기 있고 결단력이 있었던 그런 분이셨음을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우리 정말로 그렇습니다. 저희가 대통령님을 지켜드리는 이 현장에서 그분 수많은 노래들이 나오고 음악들이 나왔습니다. 정말 작년과 비교해봤을 때 신의 한수에서 AI 음악과 또 여러 가지 그 모든 노래들을 나오는 것을 봤을 때 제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12월 3일 대한문 앞에서 그때 집회를 했을 때만 해도 제가 자유우파에도 노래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응답을 들으셔서 유능한 음악가들도 많이 나오고 자유우파에도 그런 우리 자유우파의 노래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것이 같습니다. 네.
자, 지금 인도에 계시는 분들 저 앞에 큰 차 들어왔으니까 일단 차도로 다 들어오세요. 들어와 주세요. 그리고 뒤로 쭉쭉 뻗을 겁니다. 이 차는 뺄 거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인도에서 차도로 오세요. 들어와 주세요.
네, 들어와 주십시오.
저 차 쪽이 다 비어있거든요. 다 들어오세요. 그래야 우리가 뒤로 쭉쭉 뻗고 차선도 넓힙니다.
자, 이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또 이 수많은 노래들 끝까지 힘차게 불러주시고 또 저도 부족하지만 많이 배워서 또 노력해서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실력도 실력이지만 부족하지만 함께 여러분들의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가 대한민국의 공기와 같이 끊임없는 호흡이 되어야 되는 것처럼 우리 모두가 다 함께 손을 잡고 대한민국과 대통령님을 위해서, 자유 대한민국을 위해서 노래합시다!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여러분.
하, 하, 마이크 테스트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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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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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셋,
자, 그동안 홍철기가 왜 이렇게 남들을 갖다가 혼내냐 욕하냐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좀 전에 헛소리하던 좀 들떨어지던 석동현이라는 자가 드디어 말을 바꿨습니다.
하나, 둘, 셋,
7일 동안 구속이 취소되지 않을 수도 있다, 석방이 안 될 수도 있다 했는데 제가 한마디 하니까 말을 바꿨네요. 법원의 구속집행 정지 결정 2011년도에 위헌 결정이 났기 때문에 즉시 석방을 해야 마땅합니다로 말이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자꾸 누구 혼낸다고 덮어주라고 하지 마세요. 멍청한 것들, 무식한 것들은 회초리를 때려서 일으켜 깨워줘야 되는 겁니다. 아셨죠? 대통령을 즉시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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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봤을 때 누님이 문자 보내서 깨달았어. 예, 예, 그러니까.
하, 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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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헤이, 헤이, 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러분.
마이크 테스트만 되면 바로 가면 돼요.
헤이.
예. 예, 한 사람 올리고, 제가 저쪽에 가서 세팅할게요. 예.
자, 우리 헌법재판소 아주 인물이 나왔습니다. 올라오세요. 쓰리.
애국시민 여러분! 오늘은 축제가 아닙니까? 드디어 대한민국의 법치가 하나라도 이루어졌습니다! 구속취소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었습니까? 드디어 대한민국의 법치가 제대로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오늘까지만 즐기고 내일부터는 다시 싸워야 됩니다. 왜냐하면 아직 대통령의 탄핵도 정해지지 않았고 또한 내란죄도 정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만 즐기고 내일은 광화문으로, 그리고 또 다음 날은 또 우리 나름대로 또 계속 싸워 나가야 됩니다. 이거 우리가 한번 이겼다고 아 이제 다 됐어, 아 이제 다 잘 될 거야 하고 마음 놓고 있다가 언제 또 뒤통수 맞을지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 신나게 즐기고 다시 내일부터 싸우러 나갑시다. 자, 내일은 어디로 와야 됩니까? 내일은 우리 다 같이 어디 가야 됩니까? 우리가 3일 전에 모인 거 보고서 벌벌 떨면서 우리 인터넷으로도 집회 신청할 수 있게 하자 막 이렇게 난리를 치는데 우리가 광화문을 지켜야 됩니다. 내일은 어디로 가야 됩니까? 3월 1일 날 우리는 역사를 썼습니다. 하지만 내일 대통령의 구속 취소라는 기쁜 뉴스가 있으니까 우리는 다 함께 내일 새로운 역사를 다시 한번 써봅시다.
아, 저기 있어요? 자, 우리
대통령 지켰습니다. 여러분이 지켜냈습니다. 대통령을 지켜냈습니다.
자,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 무대가 뒤쪽으로 마련이 됐습니다. 약간 하이톤 좀 높여주세요. 무대가 뒤쪽으로 마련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다 뒤 돌아오시고 저기 1톤 차량은 이제 뺄 겁니다. 그래서 뒤로 쭉 이게 연결해서 집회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들, 오늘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석방이 될 거냐 안 될 거냐 말들.